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초코TV입니다. 오늘 할 것은 점프맵 준비해봤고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난이도 쉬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한국말로 적혀있어. 웬일이래. 자, 제작 기간이 자, 즐겁게 하고, 네, 달리기 사용 가능합니다. 대신 양심적으로 플레이해주세요. 네. 예, 점프맵 건너뛰지 S. 누가 점프맵 건너뛰지 않겠냐? 누가 그딴 걸 하냐? 이렇게 그냥 한 방에 가줘야지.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자, 여기는 세이브가 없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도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안 죽으니까 누워서 하니까 잘 안 되고요. 여러분들 점프맵 할 때는 누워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쓱쓱. 자, 시프트 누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맵 초보들은 거의 네, 조금 네, 못하기 때문에 자, 저는 침대 보이는 데만 스폰 포인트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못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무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가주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그러다시피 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꽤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이 게임 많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아씨, 압박. 여기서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건너뛰지는 않고요. 건너뛰지는 않고 내일부터 인트로 계속 할 겁니다. 오늘은 내일 왜 인트로를 했냐면 그냥 연습으로 한 것 뿐이고요. 자, 네. 자, 내일은 편집을 엄청 많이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테루님하고 아짜따님하고 아이스베어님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내일은 거의 이벤트 영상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영상은 되게 구독을 많이 눌러주실 거예요. 왠 줄 알아요? 그런 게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힌트는 가르쳐드릴게요. 댓글에다가 적어놓을게요. 힌트는. 이거 말해주면 다 알 것 같은데.
어머. 이벤트 영상은 네, 저 혼자 하는 거긴 맞는데, 저 혼자 하는 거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근데 아주 특별한 1시간짜리 영상을, 그게 이벤트 영상이기 때문에 1시간 20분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좋겠고요. 1시간 20분. 자, 게임을 두 가지로 할 거고요. 또 한 개는 30분짜리, 또 한 개도 30분짜리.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또 여러분들 어떤 것에 알고 싶은 건지, 네, 어떤 걸 알고 싶으면 제가 그저껜가 그때 크리퍼에 관한 15가지, 네, 그걸 했었죠. 댓글에다가 주민에 대해 알고 싶어요 라고 적으면, 네, 라고, 네, 쳐주시면, 네, 제가 그 괴담을 알려주실 테니까. 저 거의 괴담 다 알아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알아요, 이것도. 네. 아, 제가 점프맵은, 네, 잘해가지고. 자, 아, 여기 가면 안 죽어요. 여기, 아, 미친, 야, 내가 왜 여기 안 갔죠? 아, 바보네. 자, 여기로 가면 안 죽기 때문에. 스폰 포인트 있었나? 침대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없네요. 아씨, 개무서워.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장땡 아닌가요? 그죠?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죽어. 죽어, 죽어, 죽어. 그럼 닭고기 먹어줄게요. 아, 여기 안 될 것 같아. 호이자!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안 돼! 아, 뭐야. 호이자! 오케이. 여기서 스폰 포인트 설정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죽는 게 낫겠다. 자, 스폰 포인트 설정하는데, 자, 두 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스폰 포인트 설정 세 번 바꿀 수 있고요. 여러분들, 아, 네.
오케이. 여기는 이렇게 수정된 것 같은데 아니네. 아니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항상 꾹꾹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퐁당 해주시고요. 왜 이렇게 멋진지 죄송합니다. 아, 저 안 죽는 데는 텔레포트 할게요. 텔레포트는 그냥 무제한이기 때문에 무제한까지는 아니고 5번 기회가 있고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다행이네요. 안 죽었네요. 역시 감옷에 도움이 있기 때문에. 저 여기서는 텔레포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누가 못하나? 아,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왜냐하면 핸드폰이 뜨거워서 이번 영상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워낙 어렵기 때문에 일단 구운 닭고기 먹어주고요. 오케이. 구운 닭고기를 먹어줬습니다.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게임을 즐겨봤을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 자, 여기서 제발. 아, 왜 그러니? 할 수 있었는데 이 바보야. 렉 걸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주의해라. 아씨. 제가 방송을 안 찍는데 진짜 개 잘했는데 왜 지금은 안 되냐, 씨. 열받네. 아, 열받아. 저 지금 열받거든요. 여러분들도 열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상. 아니, 네, 진행을 해봤는데요. 네, 제가 점프맵은 존나 못해가지고, 네, 아주 겁나 못해가지고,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뿅.